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3년 6월 64년생 용띠 운세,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거래운 매매운 일자별 운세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재물에 대한 운용 능력이 발달하는 시기이며 또한 결과도 좋은 시기입니다. 큰 손실은 방어하고 적정한 수익은 보존할 수 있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재테크를 하고 계신 분들은 수익으로 보아 분명한 성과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좋은 기회이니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잘 운용하시기 바랍니다. 기회가 주어지는 달이며 감과 판단이 좋은 시기입니다. 노력한 이상의 성과를 얻을 것이며 가외적인 수익도 가능한 시기입니다. 소모적인 지출이나 자금의 흐름을 막으면 기회도 그만큼 줄어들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운의 흐름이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새로운 곳, 새로운 장소에서의 만남보다는 익숙하고 친근한 곳에 인연이 있습니다. 솔로들은 이미 있는 인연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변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연인들은 같은 취미나 일을 통해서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시기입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계획한다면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솔로들은 마음에 두는 이성이 있다면 역시 함께 일이나 새로운 부분을 주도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모습이 상대에게 잘 어필되는 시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9, 19, 20, 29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4, 25, 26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9, 12, 21, 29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9, 19, 21, 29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10, 12, 19, 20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12, 20, 21, 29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7, 11, 19, 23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6, 18, 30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3, 14, 23, 26일입니다. 처방전. 아주 좋은 달입니다. 최상의 흐름이니 활용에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좋은 달일수록 피해야 할 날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6, 18, 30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3, 14, 23, 26일입니다. 책도 소품이 될 수 있습니다. 책을 항상 가까이 하시고 주말에는 산이나 공원을 자주 찾으시기 바랍니다. 대가 굵은 나무 종류의 화분을 집에 놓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 흰색이며 숫자는 1, 9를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서에서 정남으로 10도 방향이며 성신화 행운의 자음은 자음입니다. 건강운. 주체성이 강해지고 입지가 강화되는 시기이니 신체의 흐름이 매우 강건하게 전개됩니다. 크게 탈달 것이 없으며 혹 환자라 하여도 몸이 가벼워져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때입니다. 뜻한 바가 자신의 생각대로 전개될 것이니 스트레스도 없을 것이며 혹 문제가 되는 일로 인하여 신경을 많이 쓰게 되어도 마지막에 가서 신체 리듬의 극적인 변화로 오히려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좋은 달이군요. 영업 거래 매매운. 투자나 매매와 관련하여 전업 내지 직접 종사하시는 분은 더욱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활용도가 높은 달이며 시장을 보는 감각적인 능력이 유독 잘 발휘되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9, 19, 20, 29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7, 11, 19, 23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6, 18, 30, 13, 14, 23, 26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일자별 운세. 일일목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2일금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세요. 나만의 일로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무엇인가에 관여하거나 얻으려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평소 이상의 것을 얻기에는 부족합니다. 3일 토월덕 나를 돕는 기운이 있습니다. 비록 대가를 치르기는 하겠지만 원하는 바를 이룰 정도는 될 것입니다. 어려움도 있을 수 있지만 대체로 다행스런 날입니다. 4일 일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다소간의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크게 나쁘지는 않은 날이나 지출이건 혹은 자신의 몫이건 나의 것에 대한 관리를 다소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5일월 도화 수익이 생겨도 지출할 곳이 함께 생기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즐거운 지출이거나 능력이 되는 지출이어서 곤란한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좋은 흐름이네요. 6일 화양인 신중하게 보내야 합니다. 음습한 기운이 있어서 나를 곤욕스럽게 몰아갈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실수가 잦은 날이니 활용과 경계를 함께 해야 합니다. 7일 수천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며 좋은 인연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적인 흐름이 좋아지는 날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8일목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함으로 자만하지 않는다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이군요.
9일금 자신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판단력도 뛰어나며 주변이 자신의 능력을 저절로 알아주는 때이니 활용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10일 토 역마 천덕 판단이 비교적 정확하고 사리가 밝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수가 적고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활용 가치가 높은 시기이니 세월을 죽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11일 1 천을 지출에 대한 관리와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소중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기운상으로는 크게 좋거나 나쁜 날은 아닙니다. 12일 월 직장이나 자녀의 일 그 밖에 자신이 속한 곳에서 기쁨을 찾는 시기입니다. 일적인 풀림이 대단히 수월해지고 주변의 도움도 좋으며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13일 화월덕 자신의 위치가 다소 공격을 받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나에게 도전하거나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중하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14일 수 나의 인격에 손상이 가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남에게 어려운 부탁을 해야 하거나 봉변을 통해 망신을 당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 중요한 일이 아니면 절대로 남의 일에 나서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5일 목일적으로 흐름이 좋아지고 진행에 막힘이 있었던 부분들이 조금씩 풀려가는 시기입니다. 가족의 일로 인한 경사도 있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16일 금 곤란을 당해도 해결책이 함께 생길 것입니다. 문제가 없으면 더 좋겠지만 생기고 해결이 되는 기운이네요. 다행히 우호적인 기운이 많이 존재하는 날입니다. 17일 토도화 의외의 결과로 인하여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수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운세입니다. 매사의 진행이 비교적 수월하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18일 일양인 일 처리가 능숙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운은 좋은 날인데 지나친 자신감이 오히려 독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주 좋거나 혹은 아주 나쁜 날이니 활용도 하고 주의도 해야 합니다. 19일 월 천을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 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20일 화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21일 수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2일 목 역마 천덕 무료한 날입니다. 크게 좋거나 나쁜 기운이 없으니 모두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주변의 기운에 오히려 좌우되는 날입니다.
23일 금 월덕 천을 오늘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문서나 보증 등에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일적인 제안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24일 토 먼저 타인이 나의 인품과 능력을 알아주니 가만히 있어도 나의 지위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판단과 안목이 현명한 날로 일이 대체적으로 순조롭게 진행되는 좋은 날입니다. 25일 일 마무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평이한 흐름이지만 실수를 유도하는 기운이 존재합니다. 실수만 없으면 보통의 기운은 되는 날입니다. 26일 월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27일 화 자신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판단력도 뛰어나며 주변이 자신의 능력을 저절로 알아주는 때이니 활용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28일 수 판단이 비교적 정확하고 사리가 밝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수가 적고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활용 가치가 높은 시기이니 세월을 죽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29일 목 도와 진행하는 일들이나 진로의 방향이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자식이 있는 경우 자녀로 인하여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30일 금 양인 운의 흐름과 기운은 최상이지만 운의 흐름이 극단으로 대립합니다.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공존하는 날로 가장 좋은 날이 될 수도 혹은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총론. 능력 발휘의 기회가 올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여 자신을 알리는데 주력해야 하는 달입니다. 기운이 강하고 흐름이 좋아 매사의 일이 수월할 것입니다. 강한 추진력과 책임감을 발휘하게 될 것이니 일에 대한 주관을 확실히 해야 합니다. 작은 행운도 따르는 시기이니 활용에 부족함이 없군요. 내기를 해도 이기는 달이며 그만큼 주위의 대우도 틀려집니다. 나의 능력을 알리기에 좋은 달이니 게으름으로 시간 낭비가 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대외적으로 입지가 좋아질 것이며 인정을 받게 되어 능력을 크게 할 좋은 기회를 갖게 됩니다. 어렵다 싶으면 해결책이 나타나니 좋지 않은 일도 전화위복이 되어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경쟁하는 일이 있다면 나에게 우호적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지와의 관계가 좋아지고 특히 주변 동료나 친구들로부터 인정받을 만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주변의 입에 좋은 일로 인해 자주 오르내리게 되니 친분을 넓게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이성을 만나는 데 있어서 신뢰를 기반으로 하게 됩니다. 가벼운 만남이 아니라 서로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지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좋은 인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으니 만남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운용 감각이 매우 발달하며 결과 또한 분명한 시기입니다. 흐름이 좋은 달이니 소득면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능력이 잘 발휘되면 감과 판단도 뛰어난 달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이라면 예상 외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소득이 발생하는 달입니다. 본인이 나서는 일은 대체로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어려웠던 일도 자신이 나서면 해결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일적인 부분에서는 활동성을 높여야 하며 개인적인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주한 달이니 시간 활용을 잘해야 합니다. 기쁨으로 전해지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경사스러운 일이니 크게 웃을 일이 있군요. 기운이 우호적인 달이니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좋게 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의 시기에 있다면 좋은 소식을 기대해도 됩니다. 포상도 가능한 시기이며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됩니다. 지위의 상승이 오는 시기이며 소속한 곳에서 명예를 얻게 되는 때입니다. 이번 달은 어떤 형태로든 시간을 아끼어 활용해야 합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매우 좋은 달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